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해전에서 이십이 전 이십이 승의 불패 신화로 조선을 지켜낸 민족의 영웅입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이야기가 있죠. 바로 그가 조선 수군의 최고 지휘관에 오르기까지의 진급 여정입니다. 종육품 정읍 현감에서 시작해 정이품 삼도수군 통제사까지 단 삼 년 팔 개월 만에 구 단계를 뛰어넘은 그 믿기 힘든 과정을 지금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일 년 조선은 일본의 침략 가능성으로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앞서 일본에 파견되었던 통신사 황윤길과 김성일의 보고가 정반대로 엇갈렸거든요. 황윤길은 일본이 반드시 침략할 거라 경고한 반면 김성일은 침략의 조짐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상반된 보고는 조정 대신들 간의 극심한 분열과 당쟁을 심화시켰고 국론은 혼미에 빠졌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조선의 국방은 더욱 위태로워지고 있었으니 특히 일본과의 해상 방어를 책임질 수군에게는 유능한 지휘관이 절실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 혼란의 시기에도 이순신 장군은 여전히 한직인 종육품 정읍 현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조선의 관직은 아홉 개의 품계로 되어 있으며 각 품계마다 정과 종으로 나뉘어 총 십팔 단계의 구조였죠. 종육품은 대략 말단에 가까운 하위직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백의종군을 겪는 등 여러 시련과 당쟁의 여파로 인해 한직으로 좌천된 상태였습니다. 정읍 현감은 전라도 내륙의 작은 고을의 관리로서 이 작은 고을의 사또 이순신은 앞으로 일 년 이 개월 뒤 임진왜란이 발발하며 이렇듯 포졸 수십 명을 이끌고 전쟁터로 향하게 될 운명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짜 비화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이순신 발탁의 극적인 기회이자 조선의 운명을 바꿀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전라좌수사는 조선 수군 최고 지휘관 다섯 명 중 한 명이었으며 당시 이용이었는데 그가 천오백구십일 년 이월 함경남도 병마절도사로 영전하면서 전라좌수사 자리가 벼락같이 공석이 된 것입니다. 마치 하늘이 조선의 위기를 타개할 마지막 기회를 열어준 듯합니다. 이 빈자리가 이순신 발탁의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혼란스러운 정국 속 당시 좌의정 겸 이조판서였던 유성룡은 그 비어있는 자리를 응시했습니다. 그 빈자리는 다가올 전쟁에서 조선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희망이 걸린 자리였습니다. 유성룡의 뇌리에는 오직 한 사람, 오랜 시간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이순신의 이름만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유성룡은 어릴 적부터 이순신과 같은 동네에 살며 그의 뛰어난 무예와 담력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징비록에는 이순신에 대한 그의 깊은 신뢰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대신들의 거센 반대가 이어졌지만 유성룡은 흔들림 없었으며 그는 선조에게 간절히 아뢰었습니다. 전하, 이순신의 서류상의 기록이나 낮은 품계만을 보지 마시옵소서. 이 난국을 헤쳐나갈 그의 강직한 인품과 타고난 군사적 재능, 바로 그 사람의 능력을 보셔야 합니다. 그의 말은 결국 선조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임진왜란 발발 일 년 이 개월 전인 천오백구십일 년 이월 종육품 정읍 현감이었던 이순신을 정삼품 전라좌수사로 무려 칠 단계나 건너뛰는 파격적인 임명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단계를 뛰어넘는 인사는 당시 엄격한 조선의 품계 체계에서 있을 수 없는 인사이동이었습니다. 이는 국방의 절박함과 유성룡의 혜안이 만들어낸 조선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인 인사였습니다. 전라좌수사로 부임한 이순신은 다가올 전쟁을 직감하고 촌각을 다투며 전쟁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거북선을 건조하고 판옥선을 수리하며 신무기를 개발하고 병사들을 강도 높게 훈련시켰습니다. 그의 이러한 철저한 준비는 임진왜란 발발 후 빛을 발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일본군이 침략해오자 이순신은 단 이십사 일 만에 옥포해전에서 첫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어서 그는 합포, 당포, 당항포, 율포, 안골포 해전 등 연이은 승리를 거두었고 특히 한산도 대첩과 부산포 해전에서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일본 수군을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이에 조정은 이순신의 공로를 인정하여 천오백구십삼 년 칠월 수군의 최고 지휘관 자리인 삼도수군 통제사라는 직책을 신설하여 초대 통제사로 임명하였습니다. 이로써 이순신은 정삼품 전라좌수사에서 정이품 통제사로 다시 두 단계 승진하게 됩니다.
정이품은 장군으로서 오를 수 있는 거의 최고 품계에 해당하는 자리였습니다. 종육품정의 편감에서 시작하여 정삼품 전라좌수사를 거쳐 정이품 삼도수군 통제사까지 불과 삼 년 팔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무려 구 단계의 품계 상승을 이뤄낸 것은 유성룡의 탁월한 인재 발탁과 이순신 자신의 비범한 능력, 그리고 국가적 위기 속에서 오직 실력만이 인정받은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진급 여정은 단순한 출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위기 속에서 선택받은 조선의 희망이었고 그의 발자취는 역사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